안녕하세요, 행글라이터님들. 오픈AI에서 드디어 텍스트를 입력하면 영상을 만들어주는 소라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올해 초에 소라라는 서비스를 발표하면서 엄청나게 화제가 됐었거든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소라가 오픈되기를 기다렸는데 오픈AI에서 말했던 대로 12월에 정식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소라 사이트에 오면 만들어진 영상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일본의 겨울 마켓을 표현한 영상이고요. 이거는 불상 위에 극락조가 앉아있는 모습을 표현한 영상입니다. 얘는 생물이 귀엽게 튀어오르는 영상인데 좀 귀엽죠. 댄서들을 3D 렌더링으로 표현한 영상이고요. 90년대 영화 느낌으로 샌프란시스코의 모습을 표현한 영상이고요. 판다 영상이고요. 레드카가 달리고 있는 그런 영상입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어주는데요. 사용법은 간단한데 소라 사이트에 들어와서 내가 만들고 싶은 영상의 프롬프트를 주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 만들었던 거를 보여드리면 고래가 도심 사이를 유영하는데 그 지나간 자리마다 꽃잎이 흩날린다, 이런 걸 표현을 했거든요. 생각보다 잘 표현을 해줘서 좀 놀랐고요. 이거는 종이 비행기가 실제 비행기가 돼서 나른다, 이런 건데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이거는 전투씬 같은 거를 표현해 본 건데 나름 영화처럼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저도 여러 가지 생성형 영상 서비스를 써봤는데 텍스트를 입력해서 그대로 영상을 만들어주는 부분에서 다른 서비스들은 조금씩 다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를 올려서 영상을 만든다거나 이런 쪽으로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 소라도 기대했던 만큼 완벽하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텍스트로 바로 영상을 만들어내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소라의 특징과 소라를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소라는 ChatGPT Plus나 프로 구독자들 대상으로 오픈이 됐는데요. 원래 프로 구독까지는 없었는데 얼마 전에 오픈AI에서 200불짜리 프로 구독을 내놨습니다. 플러스 모델은 소라 모델에 제한적으로 접근이 가능하다고 써있고, 200불 구독에는 소라에 대한 좀 더 확장된 접근이 가능하다고 써있습니다. 플러스 구독자는 기본적으로 한 달에 1000 크레딧이 주어지고 50개의 영상을 만들 수 있고요. 프로 구독자의 경우에는 500개까지 만들 수 있고, 그러고 나서 무제한으로 릴렉스 모드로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5개를 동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보면 이렇게 ChatGPT 워터마크가 있거든요. 이 워터마크 없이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사용해 보고 싶은 분들은 플러스부터 구독을 하면 ChatGPT의 많은 유료 기능들도 같이 사용을 하면서 소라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 달 정도만 구독을 해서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요. 먼저 소라 사이트로 옵니다. 사이트에 오셔서 로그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ChatGPT Pro나 플러스 구독자신 분들은 여기에 이메일 주소와 비번을 넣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오시면 여기에 내가 만들고 싶은 영상 프롬프트를 넣고 야자수가 있는 저녁의 해양 풍경을 그리겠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넣고, 그리고 비율을 16대 9, 1대 1, 9대 16 비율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해상도를 저는 지금 플러스 구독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두 개 선택지가 나오는데 720 해상도나 480 중에서 해상도를 고를 수 있는데 720을 고를 경우에는 4배 더 느리게 생성이 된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480으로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시간은 10초나 5초를 생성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해상도를 720으로 선택을 하면 5초만 생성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물음표를 보면은 이 작업에 몇 크레딧이 소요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보통 해상도를 480으로 하고 5초로 생성을 하면 25 크레딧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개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플러스 구독자는 1개나 2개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1개를 선택하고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생성을 하고 있다는 표시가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퍼센테이지가 보여집니다. 해상도가 낮으니까 금방 생성이 되는데요. 만들어진 걸 보시면 고요한 해변에서 석양이 지고 파도가 부드럽게 부서지고 야자수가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 프롬프트를 준 건데 이런 식으로 생성을 해주고요. 그냥 이렇게 만들 수도 있지만 여기 보면은 다양한 프리셋들이 있습니다. 벌룬 월드는 만화적이고 귀여운 스타일로 만들 때 선택을 하면 되고요. 이 스톱모션은 각 프레임이 좀 느리게 움직이는 효과를 구현하고 싶을 때 쓰는 거고요. Archival은 오래된 기록 영상물처럼 보이게 만드는 스타일이고요. 필름 느와르는 고전적인 흑백 필름 느와르의 느낌이고, cardboard와 paper craft는 종이와 골판지로 만들어진 느낌으로 영상을 만들고 싶을 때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각 스타일별로 한번 보여드리면 우선 간단하게 프롬프트 넣어보겠습니다. 눈 오는 날에 귀여운 강아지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뜯으면서 즐거워하는 걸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고 한 건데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이번에는 같은 프롬프트로 해서 다른 프리셋들로 쭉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씩 다 다르잖아요. 이 영상이 벌룬 월드를 선택해서 만든 거고요. 모자가 좀 이상하긴 한데 좀 더 귀엽게 만들어진 것 같고, 얘가 스톱모션으로 선택했을 때 만들어진 거고요. 스톱모션 느낌으로 아날로그적으로 만들어졌고요. 얘가 이제 archival 선택했을 때 오래된 기록물 영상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이거는 필름 느와르를 선택했을 때 만들어진 건데 흑백 필름의 느와르 스타일 느낌으로 만들어졌고요. 얘가 cardboard 스타일을 선택했을 때 만들어진 건데 크리스마스 트리나 이런 소품들에서 카드보드 느낌이 나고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귀여운 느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텍스트뿐만이 아니라 이미지를 영상으로 바꾸는 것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업로드 버튼을 눌러주고요. 영상으로 바꾸고 싶은 이미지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비율은 9대 16 비율로 한 거여서 9대 16으로 두고 로켓이 발에서 발사되고 있다는 프롬프트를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제가 로켓이 천천히 발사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써놨거든요. 로켓이 천천히 발사되는 영상을 잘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소라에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스토리보드 기능인데요. 이걸 눌러주시면 스토리보드를 연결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해보니까 5초짜리 영상에서는 잘 만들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10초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주 비행사가 우주를 탐사하다가 무언가를 발견해서 자세히 관찰한다. 이거를 만든다고 하면요. 여기에 우주 비행사가 우주를 탐사하고 있다라고 첫 번째 카드를 넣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카드는 탐사하다가 5초 정도에서 무언가를 발견하고 자세히 들여다본다라는 프롬프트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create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지금 작업이 어느 정도 됐는지가 여기에서 보여지고요. 다 되면은 이렇게 알람이 뜹니다. 한번 만들어진 걸 보면요. 지금 보시면 우주 비행사가 탐사를 하다가 잠깐 멈춰 서서 무언가를 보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스토리보드의 내용을 반영해서 만들어줬는데요. 그리고 만들어진 영상을 편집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아까 전에 그 책상에 놓였던 비행기가 실제 비행기가 되어 나른다 이런 프롬프트인데 뒤에 여성이 갑자기 나오는 게 보여요. 그래서 이거를 잘라내고 싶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Re-cut이라는 기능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Re-cut을 눌러주시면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부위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에 여성만 잘라내고 싶은 거니까 끝부분만 이렇게 살짝 줄인 다음에 다시 이제 create를 눌러주면요. 다시 5초짜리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는 그 여성 이미지가 갑자기 나타났는데 여기서는 그 이미지가 사라져 있고요. 그리고 리믹스 기능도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 배경이나 아니면 이 사물을 바꿔달라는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리믹스를 눌러줍니다. 리믹스를 눌러주고 강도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스트롱은 진짜 강하게 리믹스를 하는 거고요. 중간 정도로 하고 싶으면은 이걸 선택해 주고요. 약한 강도로 하고 싶으면 소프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소라에서 직접 설명하는 걸 보면 이거는 도서관으로 들어가는 문을 프랑스식 문으로 바꿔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바꿔주고, 그리고 라이브러리 대신에 우주선으로 들어가는 걸로 해달라고 했더니 바꿔주고, 정글로 들어가는 걸로 바꿔달라고 하니까 바꿔주고, 우주 view가 보이게 해라 하니까 이렇게 바꿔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해봤을 때는 이렇게처럼 자연스럽게 구현이 되지는 않지만 강도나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하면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복해서 영상을 만드는 루프 기능이 있는데 이 루프를 눌러주시면요. 여기에 내가 루프를 만들고 싶은 부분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루프 타입은 짧은 거는 2초 정도를 자연스럽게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추가하는 거고요. 노멀은 4초, 롱은 6초의 영상을 추가해 주는 거거든요. 저는 여기서 short loop를 선택을 하고요. 영상은 한 개만 하고, 그리고 구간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이렇게 조금 더 이 정도로 조정을 해서 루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 만들어지면 또 알람이 뜨는데 제가 선택했던 구간에 조금 더 영상을 추가해서 자연스럽게 루프가 되도록 만들어집니다. Blend 기능도 있는데 이 영상에 나의 이미지 보시면은 이 기존 영상에 이런 영상을 합치면 자연스럽게 섞인 그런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여기 edit prompt를 누르시면은 프롬프트를 조정하거나 프리셋을 조정해서 다시 한번 생성을 할 수가 있고요. View story를 눌러서 여기에서 이렇게 스토리보드를 생성해 가지고 만들어 준 거거든요. 이거를 보면서 조금씩 조정해서 다시 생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감을 받고 싶을 때 이 피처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 좋은데 사이트에서 추천하는 다양한 영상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프롬프트도 같이 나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참조하셔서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라에서는 안전과 투명성을 위한 조치에 대해서도 말을 하는데요. C2PA라는 메타데이터를 포함해서 비디오가 소라에서 만들어졌다는 거를 알 수 있게끔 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아동 성착취물이라거나 성적 딥페이크 같은 유해 콘텐츠는 생성 및 업로드가 차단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개괄적으로 소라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조금 더 소라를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면서 알려드리면 좋을 팁들이 있으면 추가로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